네, 안녕하세요. 치훈일상의 치훈입니다. 금일은 이십사 년도 사월 십일입니다. 이십이 대 선거날인데요. 저는 오늘 근무가 있어서 이렇게 이 주 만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금일 제 기준 주관적으로 벤츠 중고 차량 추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시작은 AMG GT 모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소 지루하지 않게 빠르게 진행되오니 어, 궁금하신 내용이나 원하시는 차량에 대한 부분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내용은 같이 차량을 살펴보고 좋은 차량 선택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